오늘 시편 131편은 3절까지밖에 없는 아주 짧은 그런 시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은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순례자들에게 또 많은 성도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그러한 시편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읽었지만 여러분 한번 집에 가셔서 한번 여러 번, 짧으니까 여러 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꼭 묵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웨스털리라는 신학자가 오늘 이 시편 131편을 가리켜서 뭐라고 했냐면, 이 속에는 헤아릴 수 없는 높은 가치의 신앙적 의미가 담겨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또 클라우스라는 신학자는 시편 131편은 하나님을 바르게 의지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시편이다. 또 바이저라는 신학자는 마치 이 시편 131편은 저녁 노을이 덮인 석양의 어느 작은 골짜기에 저녁을 알리는 종소리를 들을 때 가지는 평안함과 같은 시편이다. 이런 식으로 오늘 이 시편 131편을 극찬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만큼 오늘 이 시편이 짧은 시편이지만 이 안에 깊은 영적인 그러한 감흥이 있고 신앙적 교훈을 주는 시가 바로 오늘 시편 131편입니다. 과연 이 시편 안에 어떠한 영적인 의미가 있는가 한번 살펴보면 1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절 보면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여기 보면 아니한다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죠. 아니하고, 아니하오며, 아니하나이다. 세 번이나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교만하지 아니하고 또 오만하지 아니하고 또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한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편으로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결단이기도 하지만 회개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포기하는, 또 부인하는 그런 모습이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안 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가 지금 왜 이러한 고백을 했는가? 지금 이 시편 기자, 이 순례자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성전을 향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의 표제가 뭐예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잖아요. 134편까지 계속 우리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를 지금 계속 시편을 보고 있는데 그가 지금 성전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지금 자신의 것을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고 있어요. 마치 자신을 부인하는, 내가 하나님 앞에 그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 거룩한 하나님을 만남에 있어서 나의 교만을 내려놓고 나의 오만을 내려놓고 내가 뭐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하나 다 내려놓으면서 이제 성전을 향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에 와서 거룩한 하나님을 내가 만나는 것이지만 사실 우리는 이미 성전을 향해 오면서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왜냐? 내 안에 거룩하지 않은 것들을 하나하나 다 내려놓으니까 내가 거룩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가 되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거룩한 하나님은 죄인을 만나주지 않습니다. 왜냐? 거룩과 죄는 함께할 수 없기 때문에 죄인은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수예배 때 계속 성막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지만 여러분, 지성소에 계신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때요? 많은 것을 이렇게 거쳐가게 되어 있잖아요. 번제단을 거치고 물두멍을 거치고 또 떡상과 등대와 분향단을 지나야 지성소에 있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죄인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거룩함으로 덧입지 않으면 거룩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성전에 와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만나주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나의 것을 하나하나 내려놓을 때 거룩과 거리가 먼 나의 교만, 또 나의 오만, 때로는 나의 욕심, 또 나의 계획과 뜻, 이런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도 저와 여러분이 이미 성전에 오기 전에 오는 그 과정 가운데 여러분 이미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왔을 때 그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 찬양하고 감격하는 여러분 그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131편은 그 순례자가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는 그 과정, 그 거룩에 이르는 과정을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2절인데요. 2절 보시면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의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또 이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마음가짐에 대한 생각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기 보니까 지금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모습이 어떠냐면 마치 젖된 아이가 엄마 품에 안긴 것과 같다, 이렇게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비유죠. 비유인데 여러분 엄마 품에 안겨있는 아이의 모습이 어떨까요? 말 그대로 평안하고 풍족하고 만족하는 그러한 모습이죠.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엄마 품에 있는 아기 가장 안전하고 가장 평안할 것입니다. 근데 말씀을 다시 보면 그 아이가 어떤 아이라고 했냐면 젖된 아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엄마 품에서 엄마의 젖을 빨고 있는 그런 아이가 아니라 젖을 뗀 아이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했습니다. 아이를 다 키워보셔서 아시겠지만 여러분 아기가 젖을 뗄 때 어떻습니까? 아기가 젖을 떼려고 할 때 이제 엄마와 아이가 상당히 실갱이를 벌이잖아요. 아기는 더 엄마 젖을 먹고 싶어하고 엄마는 이제 더 안 된다, 이제 젖 떼고 밥 먹어야지 이러면서 막 얼마나 실갱이를 벌이는지 아기는 막 울고 불고 난리가 나잖아요. 근데 지금 그 성전으로 향하는 순례자의 모습을 뭐라고 그랬냐면 젖된 아이와 같다 그랬어요. 그리고 성전에 갔을 때 엄마 품에 안긴 젖된 아이와 모습과 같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지금 무엇을 의미하냐면 마치 지금 우리의 모습이 젖된 아이와 같다는 거예요.
젖 뗀 아이가 얼마나 불안합니까? 늘 엄마 품에서 젖을 먹을 때 그 평안하고 만족했던 그 아이가 엄마 젖을 떼니까 멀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불안해하고 안절부절하고 막 울고불고 난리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아이가 지금 엄마 품에 안긴 것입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그 안에 있겠죠. 근데 마치 성전을 향해 가는 순례자가 그렇다는 거예요. 평안이 없고 만족이 없고 기쁨이 없는 그 순례자가 하나님이 계신 성전에 딱 도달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하늘의 평안을 누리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모든 불안과 슬픔과 괴로움은 결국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 생기는 것이죠. 마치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집을 나갔을 때 마치 그 돈이, 그 재산이 자신을 영원히 행복하게 해줄 것 같았지만 여러분, 그 행복은 어땠어요? 잠시 잠깐이었습니다. 잘못된 행복의 기준을 붙잡고 있었을 때 결국은 그에게 불행이 찾아옵니다. 그 불행은 어떤 모습이었어요? 돼지 우리에서 살아야 하는, 돼지의 밥을 먹어야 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깨닫죠. 아, 내가 아버지 품에 있을 때가 가장 행복했구나. 그리고는 아버지 품으로 다시금 돌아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 아버지가 당연히 아들을 혼을 내고 집 근처도 얼씬하지 못하게 해야 하는데 그 탕자의 아버지는 여전히 그 아들을 사랑하는 아들로 받아주고 잔치를 베풀고 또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성전을 향해서 올라올 때 하나님은 늘 우리를 그러한 기쁨과 은혜와 평안으로 풍성함으로 우리를 맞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젖된 아이처럼 불안하고 또 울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그 순례자가 성전을 향해 나올 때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130편에서 나왔던 말씀처럼 오늘 3절에도 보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나오죠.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그 바랄지어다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기대한다, 소망한다, 의지한다, 이런 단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늘 어머니 품처럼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소망하고 기대하고 또 우리가 의지하며 나아갈 때 오늘 하루도 우리가 복된 삶을 살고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